세상에 특히 어리석은 자가 남의 인생에 간섭하려 드는 자다. 여기서 남은 내 남편과 머리 큰 내 자식과 부모까지도 포함되는 개념이다. 그것이 애착이고 미련함이니 스스로 자유를 포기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저들을 자유롭게 내버려두라. 그러면 너도 자유를 얻게 되리라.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너는 남이 심지어 네 부모, 네 자식이라도 너를 간섭하기를 원하느냐. 저들이 너를 바꾸고 고치기를 바라느냐. 네가 원치 않은데 자꾸 훈계하는 게 좋으냐. 그런데 왜 너는 남에게 이같이 하느냐. 왜 어리석게 스스로 네 자유를 얽어매느냐. 또한 네가 그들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느냐. 설사 책임질 수 있다 해도 너는 타인이 네 삶을 책임지기를 원하느냐. 책임져 줄 수도 없을 뿐 아니라 책임질 일도 아니다. 그것은 오직 영의 아버지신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니 오직 하나님만 저들의 삶에 간섭하시고 책임지신다. 하나님의 일을 네가 대신하려 하지 말라. 일체 인간적, 인위적, 강압적 수단, 부자연스러운 방법을 버려라. 만일 그래도 저들을 위한다면 오직 하나님께만 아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그 마음문을 열기도 하시고 저들이 네게 스스로 찾아와 도움을 청하기도 하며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변화시켜 주시기도 하리라. 그러므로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만 사정을 아뢰는 자여 그대는 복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멀리 있지 아니하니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뜻이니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스스로 칭찬하지 말라. 어리석은 자들은 마음이 허하니 저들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 곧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는 것을 좋아한다. 첫째, 저들은 자신의 건강, 장수, 부귀, 힘, 지혜, 권력, 외모, 미모, 키, 피부색, 인기, 학벌, 지위, 인맥을 자랑하고, 둘째, 어떤 자는 자기 재산, 자식, 아내, 수입, 직업, 차, 집 자랑에 여념이 없다. 어디 이뿐이냐? 셋째, 사람들은 선물 준다고 자랑하고 자신의 미래, 과거를 자랑하는 등 일평생 틈만 나면 남에게 잘 보이기, 곧 자기 자랑에 여념이 없고 심지어 이 패역하고 악한 세례는 드러내놓고 인본주의와 동성애와 종교통합, 낙태와 무신론을 자랑한다.
넷째, 이는 과거도 마찬가지니 바리새인은 상석에 앉는 것, 문안 인사받는 것, 자신의 선행과 의, 그리고 특히 율법 준수와 하나님 사랑 등을 자랑했는데 이 또한 초점이 자기에게 맞춰져 스스로 영광을 취하려 함일 뿐이다. 다섯째, 이는 다른 말로 행복한 척, 부족함이 없는 척, 아무 일도 없는 척, 건강한 척, 잘난 척, 똑똑한 척, 선한 척, 아는 척, 가진 척, 배운 척 하는 것은 일평생 본래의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니 필연적으로 외식, 위선, 가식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를 통해 결국 자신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이다. 이와 반대로 지혜로운 자는 하나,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할 뿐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남들에게 자랑하려고도 하지 않으며, 둘, 오직 청지기로서의 소명 완수와 성화의 길을 완주에 치중한다. 셋, 이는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통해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하며, 넷, 오히려 그리스도를 본받아 빛과 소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높임이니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을 받으신다. 다섯, 그러므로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께서는 그자에게 사랑과 칭찬과 인정과 상급과 함께 지속적인 변화와 진보, 성장과 발전이 일어나게 허락하시며, 여섯, 하나님께서 오히려 사람들의 입을 통해 그자를 자랑하며, 일곱, 수호천사, 기도천사 등 각각의 천사들과 영적, 물질적으로 필요한 자원을 아낌없이 부어주시니 그러므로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하신 것이다. 홀로서기 멘토의 역할. 그것은 다른 말로 독립하기다. 독립하기란 스스로 벌어먹거나 살아나간다는 뜻이 아니라 혼자서도 미혹받거나 실족하지 않고 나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성화의 길을 완주할 수 있는 상태다. 이런 자는 이미 타인의 멘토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생겼다는 증거다. 지혜, 사랑, 영안, 권능 이 네 가지는 성화와 사역의 공통 필수 요소다. 구도자 혹은 사역자는 이 넷 중 특히 어느 하나가 두드러질 수 있는데, 첫째, 지혜가 제일인 자니 저들은 미혹당하지 않기 때문이다. 둘째는 사랑인데 지혜가 다소 부족해도 사랑으로 커버될 영역이 너무나도 많다. 셋째는 영안인데 역시 사물의 본질을 들여다보는 강력한 도구이나 역시 미혹당하는 우려가 있다. 마지막으로 초자연적인 권능이니 이 경우도 겸손을 잃지 않는다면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다. 첫째는 해의 영광, 둘째는 달, 셋째는 큰별, 넷째는 작은 별의 영광이다. 해의 영광 중에서 가장 눈부신 빛을 발하는 경우는 이 넷이 균형 있게 맥시멈의 상태를 유지하는 경우다. 그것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란다.
하찮은 짐승도 오래 살면 영특해지는데 하물며 어떤 인간들은 나이 칠십, 팔십에도 여전히 어리석기 이를 데 없다. 저들은 삶의 지혜를 축적하여 자손들에게 나눠줌이 마땅한데 거꾸로 욕심만 가득하고 머릿속에는 아집과 교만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 지혜가 들어갈 구멍조차 없구나. 그러므로 노인이라고 지혜 있다 생각하지 말라. 이와 마찬가지로 높은 지위에 있다고 사회적으로 저명인사라고 박사라고 교수라고 심지어 목사라고 저들이 지혜 충만한 자라고 생각하지 말라. 저들은 스스로 지혜롭다 하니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이다. 집안에 여섯 형제가 있으니 맏형은 거룩, 둘째는 지혜, 셋째는 사랑, 넷째는 영안, 다섯째가 권능, 여섯째가 봉사다. 이들은 오직 한 가지 목적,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 성령 안에서 일하고, 세 가지 목표, 곧 성화와 영혼 구원과 제자 양육을 위해 철저히 연합한다. 저들은 서로 누가 높고 누가 위대한 것으로 다투지 않으니 서로 높이며 자기 부인의 도, 곧 겸손과 순종과 섬김의 도를 실천한다. 자기를 돌아보되 구체적으로 살펴라. 추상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면 별 문제가 없는 듯하나 냉철하게 깊이 들여다보면 심각한 문제들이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한다. 첫째, 늘 나 성령의 임재를 의식하며 삶 전체를 기꺼이 맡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와 늘 교제하는가. 나에게 묻고 행하는가. 앞서가진 않는가. 초조해하진 않는가. 악령의 방해로 좌절하진 않는가. 기도응답이 늘 이루어지고 있는가. 둘째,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는가. 내가 피상적 지식에 머물지 않는가. 내가 미혹, 헛된 생각, 욕심, 편견, 선입견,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지 않은가. 고정된 위치에서 한쪽 면, 한 차원만 보지 않는가. 셋째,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바른가. 주님께서 지적하신 것이 있는가. 나의 장점은 무엇이고 나의 단점은 무엇인가. 나의 강점은 무엇이고 나의 약점은 무엇인가. 나는 정상적으로 계속 변화, 성장, 결실을 거듭하고 있는가. 넷째, 부정적, 비정상적인 것들, 부자연스러움, 강제, 강압 등이 없는가. 집중, 몰입에 어려움이 없는가. 다섯째, 주님께만 내 눈이 고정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법에 통달했는가. 그 법을 즐거워하는가. 그 법 안에서 천국의 기쁨과 감사, 해방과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 현재에 집중하고 있는가. 과거에 매여 있지는 않는가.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있는가 등등을 나 성령과 함께 의식적으로 점검해 나가는 그자가 지혜로운 자다.
어리석은 자는 남의 결점만 보이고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들여다보고 고쳐나가는 것을 즐거워한다. 어리석은 자는 남을 의식하고 지혜로운 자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식한다. 어리석은 자는 자의로 행하고 지혜로운 자는 반드시 묻고 행한다. 배가 고프면 내 손으로 밥을 차려 먹고 커피가 마시고 싶으면 내 손으로 타먹어라. 머리가 아프면 일회용 두통약을 하나를 먹고 휴식을 취하라. 모르는 것이 있으면 스마트폰을 켜서 구글 검색란을 사용하라. 이처럼 일상생활은 마음에 특별히 걸리는 게 없으면 자유롭게 살아라. 나는 간섭, 주입, 세뇌, 강제, 강압, 조종의 영이 아니요 자유와 행복과 누림의 영이다. 나 성령에게 질문할 때는 무작정 질문하지 마라. 아이일 때는 그렇게 하였거니와 장성하였으면 스스로 지각을 사용하라. 이는 지혜의 말씀의 영을 구하라는 의미니 그러면 지혜가 너와 함께하여 저절로 알게 되리라. 둘째, 반드시 먼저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한 후에 질문하라. 그래야 내 영이 성장할 수 있고 깨달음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도 모를 때 나에게 물으라. 또한 깨닫게 되어도 다시 나에게 질문하여 확증을 얻으라. 그러면 사인을 주리니 세상이 알지 못하는 확신과 기쁨과 평강으로 인쳐주리라. 아이는 장성한 자에게 배움을 청하고 장성한 자는 어린 자를 돌보는 것이 이치라. 육체적으로는 상대방이 나이가 많으므로 형도 되고 아저씨, 할아버지도 된다. 하지만 영적으로 어리다면 그는 아이에 불과하니 배워야 하고 장성한 자에게 예의를 갖춤이 마땅하다. 세상을 정리하고 산으로 들어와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며 성화의 과정을 완수하겠다는 자들이다. 세상은 성화를 위한 거대한 학교이요 수련장이니 이는 학교를 자퇴하겠다는 말과 같지 않느냐. 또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라 하심이 주님의 가르침인데 그 가르침에 위배되는 방식이다. 주님처럼 일시적으로 광야에서 기도할 수는 있어도 기도가 끝나면 세상으로 내려와야 한다. 설사 어떤 자가 깊은 산 속에 들어가 삼십 년간 기도만 했다 하자. 그러면 그자가 세상에 다시 내려왔을 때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세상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니 당하고 속고 빼앗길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남에게서 배워야 할 처지가 아니냐. 그러므로 내일 종말이 와도 오늘 하루 사과나무를 심으라. 현세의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다 주님을 맞으라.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라.
어떤 자는 일이 많아지면 일복이 터졌다고 춤을 추고 어떤 자는 입을 한자나 내빈 채 투덜거린다. 그 이유는 전자는 일한 만큼 보수를 받기 때문이요, 후자는 일에 상관없이 보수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이 아니냐. 하나님 나라는 행한 대로 갚아주시니 육체의 건강을 해하는 정도가 아닌 한, 피곤에 지쳐 쓰러질 정도가 아닌 한 일이 많아질수록 기뻐하고 감사하라. 그자가 하나님 나라의 법을 아는 자다. 인간의 못된 본성은 자기보다 연소한 자, 자신보다 실력이 부족한 자, 자신보다 신분이 낮은 자, 자신보다 힘이 약한 자, 자신보다 못생긴 자, 자신보다 못 배운 자, 자신보다 못 가진 자를 우습게 보거나 함부로 대하고 그 상태를 영구화하여 거기서 대접받으려는 것이다. 어떤 자가 영에 속한 자라면 강자, 배운 자, 가진 자, 실력 있는 자가 그렇지 못한 자를 영적인 장성한 수준으로까지 이끌어주는 것을 기뻐한다. 그는 낮은 자리로 스스로 내려와 높이를 맞추고 자신을 비우고 내려놓고 섬기고 봉사하니 이는 대등한 자들끼리 곧 장성한 자들끼리 각자의 은사대로 동역, 협업, 연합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배우고 서로 낮게 여기는 상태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 가장 유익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네가 마귀와의 결별, 죄와의 단절을 선언하고 단호히 꾸짖고 쫓아내는 기도를 했고 이와 동시에 주님께 내 영혼을 온전히 의탁하는 기도를 드렸다 하자. 그래도 여전히 죄로 인해 고통받고 심지어 그 강도가 더 심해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지 말라. 이는 첫째, 마귀 혹은 죄를 너무 오랫동안 방치했기 때문에 겪는 영적인 부작용이요. 둘째, 너희의 고백이 진실이고 확고부동함이 하나님의 시험을 통해 증명될 필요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일시적으로 괴롭힘이 더 심해질 수는 있으나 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그때부터 더 이상 죄의 문제로 고민하지 않아도 된다. 이는 마치 니코틴 중독에서 해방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이상 괴롭힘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 마라나타.